네, 반갑습니다. 티준신입니다. 네, 지금은 방콕 왔는데 <laughs> 제가 다양한 영상 찍느라고 제 숙소를 못 보여줬네요. 에어비앤비로 예약한 콘도예요, 콘도. 지금 여기 보시면 약간 감성이, 오, 약간 진주 아파트 아시나? 장미 아파트, 잠실에 있는 장미 아파트나 뭐 진주 아파트, 뭐 은마 아파트, 대치동 은마 아파트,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여기가 너무 좋은 건 그거야. 진짜 좋거든요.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. 뭐가 마음에 드냐? 이 동네에 한국인 저 한 명밖에 없어요. 진짜. <laughs> 여기는 다 현지인이야. 이 동네 이름이 그 어려웠는데 내가 이제 알아. 램람캄? 램람캄, 람캄햄, 람캄햄이라는 동네예요. 여기에 있는 디콘도라는 데를 에어비앤비로 잡았어요. 여기가 통로랑 그렇게 멀지 않아 가지고 좀 그 압구정이랑 가까우니까 한국 지리적 위치로 보면은 내가 생각할 땐 한 잠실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<laughs> 생각해보고 잡았는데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여기 여러분, 이게 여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담기는 거로는 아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다 현지인들만 있고 되게 괜찮아요. 그리고 전체 제가 쭉 다 둘러봤는데 이 동, 동이 몇 동까지 있어? A, B, C, D, E, F, F동까지인가 있어요. F동까지 있는데 저는 저 끝에 C동이거든요. 이 콘도를 기준으로 이제 쫙 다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. 그래서 입구는 요 앞에 하나밖에 없어. 그리고 나가기 전에 세븐일레븐도 있고요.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저렇게 주황색 조끼 입은 이제 차량 통제하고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고 계속 청소하시고 여기 환경미화 하시는 분들도 계신 거 보면 어, 나쁘지 않은 곳 같아. 근데 여기 되게 싸게 했거든요. 일 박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인가 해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여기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태국인이 다 돼서 이런 신사 보면은 여러분 한 번씩 해주고 가야 돼요. <laughs> 다 하더라고. 이런 거 또 같이 해줘야 또 좋은 기운을 받겠죠. 어, 여기가 입구가, 제가 말씀드린 입구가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바리게이트 되어 있고 여기 경비분들이 보고 계시고. 일단 저도 방콕이 처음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안전하게 해준 거 보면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다. 그럼 일단 지금 밥 먹고 근처 케이에프씨 있더라고요. 케이에프씨 한번 가볼 것 같은데 밥 먹고 들어오면서 부대시설이랑 이런 것도 좀 더 보여드릴게요. 디콘도 여기입니다. 람캄햄 디콘도 괜찮은 것 같아. 그럼 케이에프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Flavor, there is a chicken. Which flavor you have? 네, 그럼 이제 방, 밥 다 먹었고요. 케이에프씨 영상 따로 만들었으니까 보시고 <laughs> 여기 보면은 세븐일레븐 있죠. 아, 여기가 나쁜 거 같진 않아. 앞만 봐도 세븐일레븐 있고 옆에 저쪽에 세탁실 할 수 있는 데 있어요. 런저리 서비스 한 번 하는데 세탁기 돌리는데 사십 밧이라고 들었어요. 한번 세탁기도 돌려봐야겠다. 아, 빨래를 안 했네. 맨날 맡기기만 하고.
저건 직접 하는 거예요. 런저리 서비스 있는 거 아니고 <laughs> 내 직접 하는 겁니다, 저거. 그래서 지금 한번 갈게요. 이 길로 쭉 들어가면 돼. 진짜 이렇게 보면 여러분 한국 콘도 느낌 되게 많이 나죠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그럼 다 왔고요. 저는 여기 C동입니다. C동. 여기 C 써져 있죠. 근데 여기가 진짜 나 괜찮다고 생각한 게 친구도 잠깐 왔는데 놀랐어요. 왜냐면 태국, 동남아 좀 이제 부정적인 인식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뭐 다 훔쳐간다 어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같이 사는 아파트잖아, 콘도잖아. 근데 이 앞에 택배를 그냥 이 문 앞에 놔요. 여기 들어가려면 이거 있어야 되거든요. 그냥 못 열고 키로 찍어야지 들어갈 수 있어. 근데 이 앞에 그냥 택배를 놔. 뭐야, 저렇게 논다는 게 뭐야. 여기가 그만큼 안전하니까 가능하다는 거지, 그죠? 아, 여기 괜찮은 것 같아. 앞만 봐도. <laughs> 제가 있으면서 그렇게 나쁜 느낌을 받진 않았어요. 그래서 오, 여기 괜찮네. 이렇게 진짜 저처럼 현지 느낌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되게 오, 좋게 올 것 같다 이런 생각 들어요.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진짜. 아파트 앞에 저렇게 택배 놓는 거 태국에서 처음 봐. <laughs> 이거 치안 되게 좋은 거겠죠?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영장입니다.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에는 이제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 수영장 옆에 작은 정원, 수영장 물. 이게 물이 더럽지가 않아요 여러분. 아니 뭐 더러울 수도 있는데 왜냐면 알잖아, 이 나라에 있는 밖에 있는 수영장들은 어쩔 수 없이 새들도 같이 목욕할 수도 있고 뭐 그래. 근데 여기서 애기들 놀더라고. 왜냐 <laughs> 내 방이 뭐 저기쯤일 거야. 아마 저걸 거예요. 저거 저쯤인 것 같은데 어 거기서 여기 노는 친구들 막 보이고 하더라고. 어, 저 아래인가? 어, 저 아래 같기도 하고 저기 커튼 쳐져 있는데. 그래서 여기서 막 노는 친구들 애기들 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시설 되게 잘 돼 있죠. 샤워한 데도 있고 이 안쪽은 피트니스인데 여기도 켜서 한번 보여줄까? 여기도 보여줄게요. 람캄햄입니다. 람캄햄. 에어컨 키세요 하고 되어 있고. 와, 시원한데? 그냥 자체만으로도? 러닝머신부터 있을 건 다 있어요. 여기가 내가 봤을 때 지리적으로 뭐 안 좋거나 뭐 이런 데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오히려 통로랑 가깝고 좋은 점이 되게 많아. 어, 그리고 여기 진짜 시원하다 여기도. 그리고 내 방이 저쪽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너무 신기한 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감성이야. 여기 보면은 저기 보여요? 이 다리거든? 이 다리 아래로 물이 흘러. 그, 그 약간 외국 감성 알아요? 외국 감성?
저렇게 진-, 진짜 막 이런 도로가 있어. 이거 약간 성내천 뚝방길, 청계천 이런 데인데 더 신기한 건 저 도로로 수상택시가 다녀. 수상택시가. <laughs> 그거 내가 차마 여기 나오려고 하면은 아까 입구가 저쪽 끝이라고 했잖아요. 쫙 돌아서 이렇게 와야 되나 했는데 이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. 이거 키 가지고 나갈 수 있는데 좀 이따 글로 나가서도 한번 보여줄게. 저기 너무 신기해가지고. 그리고 이 건너편에 보이는 이 집들이 되게 으리으리하거든요. 근데 아직 임대고 다 안 찬 것 같아. 다 안 찬 것 같은데 저기 차져 있는 데는 차들이 일 층에 다 외제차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여기도 못 사는 동네는 절대 아닌 것 같다. 제가 태국에 대해 잘 모르지만 이렇게 저렇게 많이 보여줄게요. 네, 내가 부대 시설을 먼저 이렇게 많이 보여줬잖아요. 방이 그냥 딱 그 느낌이야. 어떤 느낌이냐면 <laughs> 지방에 가족이 살고 서울에 남편, 그 아빠가 혼자 일하는, 가족들은 지방에 있고 서울에서 아빠 혼자 살 때 얻는 그 정도의 집. 뭔 느낌인지 알아요? 이 반대의 경우가 아니라, 반대는 서울에 가족이 살고 아빠 혼자 지방 가면은 좀 큰 집에 살아. 알죠? <laughs> 일 때문에 그렇게 나가면 그러는데, 지방에 가족이 살고 서울에 아빠 혼자 와서 있는 경우에는 한 이 정도 집에 살 것 같다 라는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. 방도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럼 들어가 봅시다. 야, 근데 이거 진짜, 난 이거 진짜 감탄이다. 너무 신기하다. 이거 진짜 신기하다. 그리고 보안이 너무 철저해. 그리고 <laughs> 이게 일 층에도 집들이 있는데 여기도 못 들어가요. 내 키로. 어, 들어가네. 아무튼 이렇게 키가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. 엘리베이터도 그냥 안 눌립니다. 키 있어야지 눌려요. 딱 진짜 콘도 느낌이면서 옛날 그 뭐야 비발디 파크 갈 때 막 약간 그런 느낌도 나요. 뭐 쓰레기는 그냥 여기다가 버리면 돼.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도 있는데 그냥 여기다 버리기만 하면 돼요. 그냥 아무렇게나. 아닌가? 뭐 법칙이 있을라나? 잘 모르겠네요. 쓰레기 버린 적이 없어서. 이 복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뭐 보여드리면 제가 말씀드렸죠. 그걸 항상 생각해야 돼. 지방에 가족이 살고 서울에 혼자 와서 일하시는 아버지의 그 정도의 방, 그 정도의 방 크기. <laughs> 여긴 넓습니다. 어, 내 짐이 되게 많은데 아무튼 거실 공간 이 정도 있고요. 에어컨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원룸 뭐 이런 거 다 있어요. 처음에 뭐 식기 같은 거 줬는데 또 향신료 뭐 이런 거 소스 같은 거 요리해 먹을 줄 알고 다 빼달라고 했습니다. 필요 없어가지고.
그리고 여기도 에어컨 있고 제 노트북이랑 이제 침대까지 이런 식으로 있어요. 화장실. 지금 오늘은 이게 햇빛이 좀 없어서 잘 안 보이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솔직히 여기 view는 대박이에요. view가 여기 쫙 보이는데 하늘도 대박이고 뭔가 외국, 딱 외국 느낌, 그 미국 느낌도 나면서 수영장 있죠. 뒤에 좀 더 좋아 보이는 집 있지. 근데 저쪽에 보이죠? 저 개울 저기 좀 보이나? 네, 확대해서 보여줄게요. 저기로 자꾸 보트가 지나간다니까. 그것도 너무 신기해. 그래서 오, 뭐야 이거. 어, 이거 진짜 현지인처럼 살 수 있겠는데? 여기라면 진짜 현지인 느낌으로 살 수 있겠다 생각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은 뭐 더 보여드릴 건 없어요. 그냥 이렇습니다. 이 정도고 물 좀 많이 사왔고 <laughs> 조금 아쉬운 거는 저기 세탁기 그 돌리는 거 말고는 없다는 거? 그거 좀 아쉽고 다른 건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방 호스트분이 이제 타이 분이신데 무슬림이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막 얘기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, 근데 그 외국 많이 나가신 분들은 그거 좀 아실 거예요. 그 무슬림 분들 특유의 그 향, 그 조금 냄새 같은 게 있어요. 그게 이 방에도 조금은 배어있는 느낌? 조금 납니다. 근데 전 워낙 그런 거에 민감하지 않아서 별 신경도 안 써가지고, 이거 동남아 말고 저쪽 뭐 뉴질랜드 이런 쪽 살았을 때도 이런 냄새 나고 막 그럴 때 있었어요. 근데 별 신경 안 쓰는데 만약에 그런 거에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다. 그거 얘기해드려야겠다. 근데 뭐 냄새로는 그냥 딱 어, 외국 나온 기분이네, 그런 느낌 납니다. 그럼 이제 또 밖에 나가가지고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럼 지금 나왔고요. 알죠? 지금 C동, 제가 있는 C동에서 이 끝자락으로 가면은 여기 나갈 수 있다고. 제가 뭐 저희 집에서 계속 밖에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뭘 어떻게 하나 관찰하면서 보고 있어요. 아, 여기 보면 이렇게 철문이 있더라고요. 이거를 이러고 나가. 오, 저 여기서 들어올 수도 있어. 대박 아니야? 집 앞에 이런 게 있어. 그리고 여러분, 이 물길이 대박인 게 또 뭔지 알아요? 어, 저기 오네. 보트가 다녀, 여기로. 와, 여러분, 아니 이렇게 수상보트인지 저기에 막 계속 다녀. 사람들 엄청 타고 있죠. 대박 아니야?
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고 신기해서 이쪽도 한번 와보고 싶다 했는데 도저히 끝에서부터 쭉 올 엄두가 안 났는데 이 뒷길로 해서 올 수 있다는 거, 이거 되게 신기하죠. 그렇게 해서 여기는 지금 람캄햄에 있는 디콘도, 뭐 괜찮은 데인 것 같아요. 한번 봐도 되게 좋은 것 같고, 아무튼 여기서 당분간은 머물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또 방콕에 있는 숙소 영상이었고요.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여러분, 제가 방은 어느 정도 만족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어 저게 뭐지? 하는데 뭐가 움직이는 거야. 아, 씨. 나, 나 벌레도 잘 잡거든요? 나 진짜 잘 잡아 벌레를.